안녕하세요. 브이로그나 찍어볼까?
와, 눈부셔.
아, 여기 안 와? 어!
수완네. 간다.
안녕하세요. 채경 유튜브. 맞나, 채경 유튜브? 안녕. 근데 오늘은 안 올리지 않았어?
오늘?
응. 시장 가는 거 안 하지 않았어?
뭐를? 어, 오늘 안 했어.
그치, 안 했지.
여기서 기, 애들 기다리자.
응.
인사 한번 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전현빈이라고 합니다. 평창, 평창 스키학교 전현빈 강사.
멋지다, 박채경. 브라보!
체크인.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야, 생각보다 좋다.
생각처럼 좋은데?
이야, 응? 이야. 인사해.
오늘 브이로그를 찍을지 말지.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이미?
체크, 체크인 하러 왔어요.
여기 아닐까? 뭐야?
어, 됐다. 뭐 어떻게 한 거야?
몰라.
와! 좋구만.
아, 근데 왜 이거의 의미, 아, 이거 문이구나. 이거 문을 닫으면 이걸 보는 거구나.
와! 그냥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브이로그.
배달시킬 거임?
응. 뭐 먹고 싶은?
여기는요, 씻는 걸 볼 수 있어요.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침대에 누우면 <laughs> 경아 씻을 때 문 열어도 돼.
아, 이거 여기서 여는 거구나.
<laughs> 어.
사천 원 할인.
그래, 아니 어쨌든 안 나갈 거지. 그럼 옷 좀 갈아입을게.
어, 그래. 딜리버리용은 없네. 쿠폰이. 아니, 약간 있다며.
아니 딜리버리용 있었다며.
약간 약간 있다며.
너 모르지 잘.
이야? 아니, 진짜 진심임?
<laughs> 아니 미안한데 나 버거킹에서 롱치킨 버거를 제일 좋아해.
아, 그래?
난 사실 감자튀김도 안 먹고 콜라도 안 먹어. 시즈닝 왜 시켜? 아, 너 감자튀김 있지?
응.
시즈닝 시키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너게킹 안 먹어? <laughs> 너게킹.
그냥 너겟이라고 해줄래? <laughs> 너겟킹이라고 하니까 진짜 개빡치거든? 만 팔천오백 원이.
매경아, 너 진짜 안 되겠다. <laughs> 아니 같이 뛰어야지.
아,
하나, 둘, 셋.
아, 따가.
레경이가 지금
욕하지 마, 다들. 슬리퍼 좀 신어. 너 걸어, 너 걸어 다닐 때마다, 너 걸어, 너 걸어 다닐 때마다 자꾸 찹찹찹찹 소리 나.
슬리퍼 어떻게 신어 저거? 어떻게 신어? 이거 숟가락 없냐?
안 뜯겨?
아, 나 진짜 너무 왜 이렇게 웃기지?
그냥 이게 더 낫지?
그러게 왜 이렇게 다 식었냐?
그치?
녹즙이야. 내장 해독에 아주 좋대. 마셔봐. 녹즙? 늘리는 것이 최고의 처방이라 판단되어 녹즙을 계속 먹이고 있다.
자, 선물할게.
귀엽지? 베리.
우와, 뭐야? 우와.
<laughs> 왜 자꾸 문질러 대?
너 이거 핸드폰으로 한 거지? 아, 이건 진짜 잘 됐다.
그치?
잉. 잉. 잉.
최혜빈이 쇼츠에서 극찬한 과자. 발견해서 사봤어요.
다 지운 거야?
응. 술 언제 먹, 언제 먹을 건데?
배고프면 너 배고파?
아니, 배불러.
너 바지도 벗고 해?
<laughs> 안 그럼 바지가 다 젖어. 공감 능력 영 퍼센트.
아니, 왜?
이거 읽어봐, 밑에 거.
반응을 해줘도 왜 이렇게 영혼이 없냐고 말을 자주 듣는다. <laughs> 학습된 공감을 잘하는 편입니다. 감정이 없는 세상이 온다면 오히려 그대에게 편할지도 모르겠네요.
어때? 맞는 거 같아?
존나 맞아.
이게 너랑 잘 맞는 유형이랑 안 맞는 유형도 나와.
재밌냐? 한 시간 반짜리밖에 안 돼.
지겹지도 않냐, 혼자야? 출발해서 대박 난 거 알지? 야, 고생길 훤하다 그랬지. 야, 됐고 됐고 축하해줘서 고맙다. 어? 내 스물아홉
근데 그대로 안 나와. 이게 막 지멋대로 색감을 바꿔.
에이라이씨.
근데 이게 <laughs> 아니, 발가락을 진짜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임? 제발 스토리에 올리지 말아줘. <laughs> 다시 그릴게. 한 번만 기회를 줘.
조식.
조식을 먹으러 가기 위해서 벌써부터 일어났습니다. 여기 이십일 층에 헬스장이 있는데요. City view.
어머. 가장.
저는 두 번째 약속을 가기 위해서 집에서 옷을 갈아입고 나왔는데요. 사실 다시 약속을 잡을 계획은 없었는데 재호랑 만나게 돼서 지금 가고 있어요. 안녕.
존나 패고 싶지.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아, 어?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오빠, 덥다.
안녕하세요. 곤약 젤리를 얻었어요. 재호가 일본에 갔다 왔는데요.
아, 진짜 말도 개킹 받는다. 해주더라. 존나 귀여워.
뭐해 뭐해.
이렇게 해줘. 거기 짠 치는 것도 만 원이더라고.
아니 근데 그거 연남에도 생긴대, 메이드 카페.
어머! 귀엽다. 세 장을 고르는 거야, 재호야. 하나.
이거 마음에 든다.
이렇게 하자. 안녕하세요.
너 일본 며칠 갔다 왔냐?
사 박 오 일.
혼자?
아니, 승관 같지. 너 내 스토리 올린 거 관심 좀 가져. 몇 개를 올렸는데 이 새끼야. 혼자 갈 거 해외 한번 가는 거 추천.
나도. 나 혼자 유럽 가고 싶어.
근데 내가 이번에 느낀 게 뭐냐면 친구랑 가면 너무 좋고 말동무 있어 든, 뭐라지? 의지가 된다고 하나? 약간 그런 느낌인데 하고 싶은 걸 다 못한다고 해야 하나? 나 약간 쇼핑하는 거 좋아하고 나랑 같이 갔던 친구랑 먹는 거에 좀 중점이어서 서로 약간 조금씩 못했겠지 아마?
음. 그치.
걔도 그렇고 걔도 뭐 더 먹고 싶은데 나 때문에 못 먹었을 거야. 그래서 갈 거 해외 한번 혼자 가는 걸 것 같아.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오는 걸로.
그니까. 근데 무서워.
뭐가 무서워?
혼자 가기 해외.
왜?
나 해외 좀 무서워.
누가 남친이랑 가... 난 한가 살라고.
나는 이글루 집도 살고 싶어. 근데 이글루가 따뜻하냐?
겁나 실없는 소리 하네. 따뜻하대.
바람을 막아서 그런가?
올디가 기다리고 있네?
저 맞을까?
어, 탈진, 탈진이랑, 탈진이랑 저거. 아, 대포 먹어야 되는데.
야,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평가 내리면서 씨에스 먹어.
만화 별로 없다.
아, 까비. 힐 써줘, 힐 써줘. 힐, 이 초. 그래서.
오늘 나도 이걸 좀 해봤어. 이 정도.
그러니까 처음 봤네. 이 년 만에 약.
연남 토마라는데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일곱 살 다섯 살.
밥을, 밥을 먹을 건데요. 저희 뭐 시켰냐면은 무슨 소고기 덮밥과 새우 덮밥 같은 걸 시켰어요.
어머, 여기는 지금 봉고데기가 안 됐나 봐. 이것만. 어떡해?
왜 오늘 카메라 안 들고 왔어, 근데? 넌 요즘 참 재밌게 살더라. 낭만 즐기면서.
뭐가? 봤어?
응, 깜짝 놀랐어.
내가 편집을 해봤어, 이번에.
야, 괜찮은데 내가 말했잖아.
좀 와사비?
아, 나 줘, 나 줘. 어, 정말 좋아해, 나.
으아, 여기 묻었어, 심지어. 배불러.
그렇지. 우와, 여기가 어디예요? 아, 저희가 픽다신가 뭔가 찍으려 했는데 지금 보수공사 중이어서 진짜 개 오랜만에 인생 네컷 왔어요. 이거 할까?
어, 야, 그냥 너가 다 하고 내가 보내줄게, 이따가.
아, 맞다. 아, 그런 식으로 하기로 했어. 우리 원래 그런 식으로 하잖아.
너 잘 유튜브 같이 웃다가도 잘 찍네. 어, 나 끝내면 끝내면 참 좋겠어.
끝이야 이제?
나 지금 나 지금 내 와꾸가 정말 우리 진짜 사이 안 좋아 보인다.
어머머, 너 내 머리 좀 그만 건드려.
완전 개멀어져가지고. 뭐지? 이렇게 하자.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해?
어머 어머. 밀카페 오프라는 카페 왔는데요. 예쁜 카페에 왔어요. 왜 그런 표정이지?
에?
<laughs> 아니 나 머리를 묶을까? 어때?
아니?
아니 이렇게 웨이브 한 채로
어, 야 그거 괜찮은데? 괜찮은데? 밥 먹으면 지금 시작 시작.
에이에스엠알 해볼게.
경주에
그 웨이브 괜히 했나봐. 자, 유빈이랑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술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 유빈이랑도 같이 만났는데 유빈 사실 곧 갈 거예요. 내가 진짜 해볼게. 아, 다시.
그게 막 흔드는데 되네?
아니, 육, 삼십이.
그래. 어, 야야야야.
야, 안 보였어. 다시 한 번만 할게.
와. 우와, 진짜 잘한다, 너.
개잘한다 근데.
너 술은 못 먹으면서 헤어린 잘한다. 야, 그렇게 또 하면 어떡해.
안녕, 저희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주 멋대로 유튜버를 하는구만.
지금 사 일째, 사 일차를 찍는 거야.
그래? 나 이, 이 일차인데 오늘.
안녕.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누가 보면 취한 줄.